오늘 아침 자욱하게 안개가 낀 곳이 많았는데요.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나 연무가 남아서 시야가 뿌연 지역이 많겠습니다. 이렇게 시야가 흐린 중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울 기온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는 등 한낮에는 여름으로 돌아간 느낌까지 들겠습니다. 지금 하늘에 구름량은 많지 않지만 안개가 드리워져 있어서 파란 하늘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가시거리도 평소보다 많이 짧은데요. 오늘 종일 안개가 옅게 낀 가운데 안개와 미세먼지가 뒤엉킨 연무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하늘의 구름은 종일 많지 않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과 수원 이십구 도, 대전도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고요. 원주 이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한낮에 다소 덥겠는데요. 전주 이십팔 도, 광주 이십구 도, 대구와 구미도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비 예보 없이 맑고 일교차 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에만 주 중반에 비가 오락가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